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팔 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팔 장은 어, 십칠 장과는 이제 굉장히 또 대조가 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칠 장에서는 아브라함을 필두로 의인의 무리, 그 집안, 가정, 모든 종까지 포함해서 할례를 허락하시고 구별된 무리를 이렇게 표현하셨다 그러면, 이 십팔 장에서는 그게 그렇지 못한 사람들, 구별된 표를 받지도 못했을 뿐더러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경외함도 없고 방탕하게 살아가는 사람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관련된 이제 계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 사건 문제까지도 계시를 주시면서 마치 친구처럼 이제 서로 어떤 주고받는 대화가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성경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부분만 일단 먼저 살펴본다 그러면, 진정으로 친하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정직하게 서로 가감 없이 솔직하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관계. 하나님과 아브라함조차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지어 아브라함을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길 소냐. 얼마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친근하게 다가왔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모든 성도들에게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너무너무도 이제 가장 부러워하는 모습, 세상 모든 재물과 보화보다도 더 소중한 것은 하나님과 이제 나 사이에 이제 관계가 되는 것이죠. 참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진짜 어떤 사람과 친하다라는 것은 숨김없이 모든 것을 말할 수 있고 오픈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회개하고자 하고 반성하고자 하는 모습이 있다면 안 좋은 소식까지도 언제나 용서를 하고자 하는 자세로서 받아들이고 대해주는 어떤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내가 뭘 숨길 게 있을 소냐 라는 자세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게 정상적인 관계인 거고 진짜 가까운 관계인 겁니다. 또한 세상 모든 금은 보화보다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바랬던 것처럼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이 사람이 세상 모든 금은 보화보다 더 소중한 존재로까지 사랑을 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 간의 사랑에서도 성경이 말하는 사랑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렇지 못할 때 그것은 이제 어긋난 관계가 될 테고, 또 이제 어떤 함께 거룩한 공동체로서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그런 무리의 같은 천국으로서 가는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십팔 장은 어쨌든 무서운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십칠 장과는 달리 십칠 장에서는 거룩한 의인의 무리들, 그리고 하늘나라, 하나님의 모형이 되는 나라의 어떤 모임을 이 세상에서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을 준다라고 한다 그러면 식별된 표도 주셨고요. 할례라는. 십팔 장은 마치 이제 지옥을 묘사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없고 엉망진창으로 세상의 논리대로 쾌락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최후가 어떨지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불로 망하고 있습니다. 이미 홍수로서 멸망시키시는 거는 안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기 때문에 실제로 결국에는 아예 땅이 들어 올려져서 판이 철판에 이게 요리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 후라이팬 이렇게 하다가 확 해서 뒤집어서 팍 이렇게 해서 팡 하는 것처럼 원어적으로 그냥 그런 형태로 그런까지 불에 아예 지져져서 아예 싸그리 소멸돼서 그냥 없어졌다라고 이제 십구 장에서 결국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묘사가 되면 비참한 멸망을 겪게 될 것이다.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걸 구별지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시작은 굉장히 일상적이고 평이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평소처럼 상수리 나무 근처에서 이렇게 쉬고 있었는데 사람의 형상을 한 세 명의 어떤 이제 나그네 같아 보이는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고대 당시의 풍습이고 에티켓인데 이렇게 지-, 지나가는 사람들, 힘들게 뭐 낫으로 추정되는 어쨌든 이렇게 뭐 지나가는 사람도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접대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친절하게 아브라함이 음식을 이제 곧바로 마치 종이 된 사람처럼 이제 순식간에 준비를 하고 아내를 통해서도 이렇게 다 이제 좋은 음식을 이제 먹이려고 애썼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사실은 굉장히 본이 되는 모습인데요. 오늘날과도 솔직히 좀 많이 비교가 됩니다. 오늘날에는 기준이 어떻습니까? 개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남한테 피해만 안 줬으면 난 인생을 잘 산 것이다 라는 게 기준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기준은 선을 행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적극적으로 나와서 손을 펴서 베풀고 온정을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세 사람을 이렇게까지 지극정성으로 대했을 때 실제로 하나님의 계시가 임했다. 더 각별히 내가 아브라함에게 하고자 하는 일을 숨길 소냐라고까지 하는 이런 놀라운 말씀을 듣게 되었다. 이것은 이제 요한복음에서도 마르다가 예수 그리스도, 오히려 사람들은 마리아가 차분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무조건 잘 들었다라고 착각을 하지만 함께 있을 때 오히려 멀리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마르다는 더 열심히 뛰어가서 앞으로 나갔을 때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는 이 계시를 듣게 되죠.
이게 곧 하나님께서 친근감을 표현하시는 어떤 표현입니다. 깨달음을 주시고 내가 어떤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계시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 금은보화보다 훨씬 더 소중합니다. 사랑하는 관계다라고 한다 그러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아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 되겠습니다. 심지어 모세조차도 그렇게 누렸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이제 친구와 같이 동행했다는 이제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만 모든 계시가 임하고 그 계시대로 모세가 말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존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서 역시 한 번 더 이 세 사람이 그 이제 아브라함이 어쨌든 심상치 않게 좀 봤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이 세 사람을 통해서 계시가 임한 내용 중에는 무서운 심판의 내용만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사라를 통해서 이삭이 나올 것이다라는 아주 복된 소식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가문에 대해서는 복된 소식이 있었고, 그것과 배제돼서 구별된 타락한 삶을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는 망할 것이라는 이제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이에 대해서 여기서 사라가 의심을 하게 됩니다. 멀리서, 그러니까 원래 이때 당시에 여자는 이렇게 그 객들과 함께 이제 남자들끼리 식사하는 곳에 이렇게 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거리를 두어서 적절히 소리만 들릴 때쯤에 있어서 주문을 받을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어느 음식을 가져올 수 있는 형태로 옆에 이렇게 있게 돼 있었는데, 그 실제로 사라가 문 밖에서 소리가 들리는 쯤에 이제 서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내 아내를 사라를 통해서 이제 아이 이삭 있을 거다 라는 말을 사라도 듣고 웃게 됩니다. 십팔 장에서도 아브라함이 웃었죠. 하나님한테 이제 직접 그 계시를 들었을 때. 근데 사라도 웃었는데 여기서는 책망을 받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사라 같은 경우에는 그 웃은 이유가 내가 생리까지 끊겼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의심을 했기 때문에 책망이 있어서 웃게 됐고, 이거 책망이, 책망을 듣고 나서 사라가 허겁지겁 놀라서 겁에 질려서 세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안 웃었다라고 습관 자기도 모르게 마치 이제 창세기 삼 장에서 범죄했을 때 범죄를 부인했던 아담과 하와처럼 이제 그런 모습이 또 동일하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세 사람이 이제 아니다, 네가 분명 웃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어, 이 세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어, 일단 적어도 두 명은 천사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십구 장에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어떤 타락에 대한 어떤 죄악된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소리를 들었다라는 이제 표현을 쓰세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아마 추정컨대 이런 겁니다. 너무 그곳이 정의가 어그러지고 망가진 상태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당한 사람들이 있었겠죠. 억울하게 당한 사람. 이 사람들이 하소연하고 한탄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갈의 그 소리조차도 들으시고 나타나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그런 것들이 좀 나옵니다. 실제로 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막 이제 어떤 황당한 어떤 정의가 어그러지는 것 같은 거라든가 괴로워하는 것에 대해서, 심지어 어떤 짐승에 대한 것에 대해서도 이제 뭐 이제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들으시는 게 나와요. 그러면 그 이제 그 한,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타락을 했으면 얘네들 사이에서 이제 그런 어떤 너무 억울합니다, 괴롭습니다라고 하는 어떤 이제 기도가 이렇게 계속 올라오는가 라는 이제 표현을 쓰신 겁니다. 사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이미 다 아시는데 그 확인까지 이렇게 보내시는 것에 대해서 이걸 이제 보통 존 칼빈 같은 경우에는 죄에 죄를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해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보내서 두 사람을 보내서 확인차 해도 회개하지 않을 걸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신다. 근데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서 여기서 얘가 거절하는 것까지를 보고 나서 너는 이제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야. 확실하게 너는 엄청난 심판을 받아야 되는 존재라고 각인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존 칼빈이 이렇게 봅니다. 뭐 혹은 뭐 이제 이걸 이제 의인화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참으시는지 이 심판을 앞두고 나서, 그러니까 사람이 경솔하게 너무 쉽게 심판하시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할까봐 하나님께서 사람의 예를 들어서 하나씩 확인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이렇게까지 내가 기다리고 참았다. 근데 도저히 얘네들은 안 되겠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얘네들은 돌이킬 가능성이 없는 애들이라고까지도 판단될 정도로까지 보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이 아브라함이 드디어 여기서 또 그 이전의 장에서 넌 행하여 완전하라는 이제 말씀을 들었잖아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어떤 그 심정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아브라함이 착한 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그동안 믿음의 기간을 겪었고 실수하는 것도 있었고 계속 또 자라왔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타락했는지에서 이미 아브라함이 알았기 때문에 그 전에서도 전쟁에서 승리해서 소돔 왕이 뭐 이만큼 뭐 사람을 우리한테 하고 너한테 재물 이만큼 줄게 때 거절해버렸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뭐 이제 그 소돔과 고모라랑 상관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 더럽혀질까봐. 그만큼 타락한 도시인 걸 아브라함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음에도 악인의 멸망을 의인은 기뻐하지 않는다. 그들이 돌이키기를 바란다. 선한 길로 돌아오길 바란다. 라는 그 마음의 자세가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비로소 보여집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중보자로서 들으시고 성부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습, 그리고 또 성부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마치 그 돌이키고자 하는 어떤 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 역시도 백성들이 계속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려고 할 때 돌이 그 제발 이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기도했던 어떤 그 모습과 굉장히 닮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에게는 이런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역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랑의 본질이기도 하고 이 세상의 금은 보화 어떤 것도 바꿀 수가 없는 것이다. 차라리 가난해지얼정 이 마음과는 다른 걸 절대 바꾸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훈련이 돼서 그 마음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헌신할 수 있고 더 고상하고 깊은 사랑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유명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기도는 앞에서 보여줬던 모습과는 굉장히 다르게 뭐 아브라함도 뭐 십팔 장에 웃기도 했고요. 뭐 엎드렸다라고는 했지만 뭐 영광의 어떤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걸 뭐 셰키나라고 하는데 어쨌든 압도돼서 뭐 엎드려지는 어떤 그런 모습들 요한계시록에서도 나옵니다. 근데 어, 여기서 이제 더 진중하게 이렇게 개, 그 기도를 해요. 왜냐하면 사람의 멸망과 파멸의 어떤 소식이 주어지는 상황이니까 결코 웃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오십 명의 의인이 있어, 있더라도 그걸 다 같이 멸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도 기도할 때 굉장히 조, 좋은 특징이기도 한데 자기 자신의 괴로움 때문에 하소연해서 하는 그런 수준 낮은 기도가 아니고요. 철저히 하나님의 속성에 의지해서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의인이 분명히 있을 텐데 어떻게 같이 망하게 하시겠습니까? 그건 정의가 어그러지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속성을 근거로 해서 기도합니다. 뒤에 시편에서도 다윗도 그런 기도를 했어요. 자기 간순히 막 심령의 괴로움만 읊으면서 막 이렇게 저렇게 괴롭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속성을 근거로 해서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역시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역시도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후반부에 보면 마치 그걸 기뻐하시는 것처럼 묘사된 부분인데 그건 뭐냐면 정의가 이루어졌다라는 측면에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돌이켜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바라세요. 절대 심판에 놓이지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뻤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부분은 어쨌든 죄값에 대해서 정의가 이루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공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뻐하셨다라는 겁니다. 멸망을 기뻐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것도 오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께서 기도를 하다가 심지어는 자신이 재와 티끌과 같은 존재다라는 이제 표현까지를 써요. 그러니까 멸망하는 이 악인들과 자신이 사실은 별로 다를 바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날 구원하시고 계시해 주셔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겸손히 하나님께 구할 수가 있는 거라는 것을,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겸손의 근거이기도 하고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 땅에서 우상숭배하던 집안에서 일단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 것을 하나님께 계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또 인내의 과정 가운데 넘어지는 것까지도 다 용납해 주시면서 자라게 만드신 겁니다. 다 은혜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단지 노력만으로 그렇게 됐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와 깨달음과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들을 다 사용하셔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아브라함이라는 아브라, 아, 그 아름다운 믿음의 조상, 본이 되는 사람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런 아름다운 기도를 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기도, 그리고 모세도 닮았던 그 기도, 그리고 뭐 이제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십 명까지도 계속 간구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서 지겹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심령을 다 보시고 마음의 상태를 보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아름다웠던 겁니다. 그만큼 성화가 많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쁘게 그 기도를 받으셨고 열 명까지가 되자 마침내는 아브라함도 포기하고 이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구나라는 걸 인정하고 돌아섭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롯을 염두에 두고 한 기도라고 봐요. 왜냐하면 십구 장에서 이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냐면 결국에는 롯과 그 딸들이 구원을 받는 형태로 응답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롯 때문에라도 한 오십 명 정도는 의인이 있겠지라고 이제 예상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해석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근데 너무 타락한 도시에서는 아무리 대단한 의인이 있어도 실제로 십구 장에 보면 롯이 뭐 되게 뭐 아브라함하고 땅 나눌 때도 뭐 별것도 아니게 뭐 이렇게 간 거 아니야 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대단한 수준의 사람입니다. 나중에 이, 이 두 사람을 이렇게 천사의, 천사인데 사람의 모습으로 본 이 두 사람의 이, 이 사람을 지켜주려고 딸까지 내주려고까지 한 엄청난 사람이에요. 엄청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세상이 타락해버리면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기도 힘들다. 그리고 자기 다 썩지 않으면 다행일 어떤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 너무 사회가 썩어버리면 그런 상태로 돼버리는 게 이제 뒤에 이제 십구 장에서 나오는 내용이고, 실제로 아브라함 이렇게 존귀하게 바로 알아보면서 천사이자 하나님의 사자임을 알아보았지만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은 그냥 그 아름답고 뭔가 어떤 구별된 용모를 보고 육적인 정욕에만 이게 불타오르면서 심지어는 거기서 너랑 상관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 표현이 나중에 이제 제가 또 해설을 해드리겠지만 정확히 원어적인 의미에는 동성관계를 말합니다. 너무 지독하게 타락해. 누구든지 오면, 그 성에 오면 동성관계를 <laughs> 맺어야 될 만큼, 그게 당연하다고 여겨질 만큼 썩고 타락한 곳입니다. 오늘날의 사회 분위기도 뭐 사실은 오늘 아브라함 이렇게 접대하는 것처럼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게 선하다라는 기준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좀 삭막한 형태로 가고 있고, 그 정도만 살아도 잘 사는 거고, 뻔뻔하고 독하게 사는 놈이 결국에는 잘 산 것이다라는 걸 대놓고 드러내놓고 자랑하듯이 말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련하게 착하고 더 열심히 일하고 네가 기격이 없고 네가 바보처럼 행동했잖아. 누가 나, 누가 나한테 잘해주래? 라고 해놓고서는 도중에 또 잘하는 거 그만두고 왜 또 넌 삐졌냐라고 하면서 더 큰 소리 치면서 악인들이 더 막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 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어쨌든 거룩하게 구별하는 무리를 두시니까 아브라함처럼 아름답게 자라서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딜 수 있는, 어, 그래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지고 이 복을 누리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세상 금은 보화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지 않으실지라도 그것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면 대단히 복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단히 영광스러운 나누기에 어떤 좋은 심판이 나서니까 좀 무섭긴 했죠. 근데 나누는 사람 입장에서 영광이었던 그런 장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